안녕하세요. 건강을 두 배로 챙기는 건강두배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아침 대용으로 즐겨 드시는 요거트에 대해 깊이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요거트는 맛도 좋고 건강에도 좋아서 정말 많은 분들이 사랑하는 음식 중 하나인데요. 그런데 요거트를 어떻게 먹어야 더 건강하게 먹을 수 있는지, 그리고 피해야 할 섭취 방법은 무엇인지 아시나요? 또 요거트를 먹으면 안 되는 사람들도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이러한 정보들을 샅샅이 파헤쳐보고 요거트를 활용한 다양한 요리법까지 소개해드릴게요. 자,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먼저 요거트가 왜 건강에 좋은지부터 알아보도록 할게요. 요거트는 우유를 발효시켜 만든 음식으로 발효 과정에서 유익한 유산균이 가득하게 됩니다. 이 유산균들은 장 건강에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죠. 요거트를 먹으면 다음과 같은 다양한 효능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장 건강 개선. 요거트의 유산균은 장내 유익균의 활동을 촉진시켜 장 건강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변비를 예방하고 소화 기능을 원활하게 해주는 효과가 있어요. 면역력 강화. 장 건강이 좋아지면 면역력도 자연스럽게 향상됩니다. 우리 몸의 면역 시스템 중 상당 부분이 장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이죠. 요거트의 유산균은 면역력을 높여주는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골다공증 예방. 요거트에는 칼슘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뼈 건강에도 좋습니다. 꾸준히 섭취하면 골다공증 예방에 도움이 되죠. 체중 관리. 요거트는 저칼로리이면서도 포만감을 주는 식품이기 때문에 체중 관리에도 탁월합니다. 다이어트를 하시는 분들에게 좋은 간식이 될 수 있어요. 피부 미용. 요거트의 유산균은 피부를 매끄럽게 하고 트러블을 예방하는 데에도 도움이 됩니다. 피부를 건강하게 유지하고 싶은 분들에게 추천드려요. 자, 이렇게 좋은 요거트를 어떻게 먹어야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을까요? 요거트를 더 맛있고 건강하게 즐길 수 있는 방법을 몇 가지 소개해드릴게요. 과일과 함께. 요거트에 신선한 과일을 첨가하면 비타민과 미네랄을 추가로 섭취할 수 있습니다. 딸기, 블루베리, 바나나 같은 과일은 특히 요거트와 잘 어울리죠. 여기에 견과류를 약간 추가하면 건강한 간식으로 제격입니다. 시리얼과 함께. 아침 식사로 요거트를 먹을 때 시리얼을 섞어 먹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바삭바삭한 식감과 함께 탄수화물까지 섭취할 수 있어 포만감이 오래갑니다. 샐러드 드레싱으로. 요거트를 샐러드 드레싱으로 활용해보세요. 일반적인 마요네즈나 크림 드레싱보다 칼로리도 낮고 더욱 상큼한 맛을 즐길 수 있습니다.
요거트에 레몬즙과 올리브 오일을 섞어 만든 드레싱은 특히 강추. 스무디로 활용. 요거트를 스무디에 넣어보세요. 요거트, 과일, 채소를 블렌더에 갈아 마시면 건강한 한 끼가 됩니다. 특히 다이어트 중이라면 식사 대용으로도 좋습니다. 한식 스타일로. 한식과 요거트를 결합한 요리도 매력적입니다. 예를 들어 고추장에 요거트를 섞어 만든 양념장은 매운맛을 줄여주면서도 고소한 맛을 더해줍니다. 이 양념장을 쌈채소나 구운 고기에 찍어 먹으면 색다른 맛을 즐길 수 있어요. 요거트가 건강에 좋다고 해서 무조건 많이 먹는다고 좋은 것은 아니에요. 요거트를 먹을 때 피해야 할 섭취 방법들도 있습니다. 당분이 첨가된 요거트 피하기. 요즘 슈퍼마켓에서 쉽게 찾을 수 있는 과일맛 요거트나 단맛이 나는 요거트들은 당분이 많이 첨가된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제품들은 오히려 체중 증가와 혈당 상승을 유발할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과다 섭취 피하기. 요거트는 하루 권장량을 지켜서 먹는 것이 중요합니다. 과도한 섭취는 장의 과민성을 유발할 수 있으며 유당 불내증이 있는 사람에게는 설사나 복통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성인의 경우 하루에 12컵 정도가 적당합니다. 빈속에 섭취 피하기. 아침 공복에 요거트를 먹는 것이 좋다고 알려져 있지만 빈속에 먹을 경우 요거트의 유산균이 위산에 의해 사멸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아침에 요거트를 먹을 때는 밥이나 빵과 같은 다른 음식과 함께 먹는 것이 좋아요. 열에 가열하지 않기. 요거트를 뜨겁게 가열하면 유산균이 죽어버립니다. 요거트를 요리할 때는 가열하지 않고 생으로 먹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모든 사람이 요거트를 먹어도 되는 것은 아닙니다. 몇몇 사람들은 요거트를 피하는 것이 좋을 수 있어요. 유당 불내증이 있는 사람. 유당 불내증이 있는 분들은 요거트 섭취 시 소화불량, 복통, 설사 등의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유당이 거의 제거된 특별한 요거트를 선택하면 섭취가 가능하기도 합니다. 면역력이 극도로 약한 사람. 장기 이식 후 면역 억제제를 복용하는 분들이나 특정 질병으로 면역력이 극도로 저하된 분들은 유산균이 오히려 해로울 수 있어 요거트 섭취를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정 알레르기가 있는 사람. 우유 알레르기가 있는 분들은 요거트도 마찬가지로 피해야 합니다. 대체 식품으로 두유 요거트나 코코넛 요거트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요거트를 활용한 간단한 요리법을 소개해드릴게요. 한식 위주의 레시피도 포함되어 있으니 건강한 식사를 즐기고 싶으신 분들은 꼭 참고해보세요. 요거트 김치 샐러드.
요거트와 김치, 오이를 섞어 만든 샐러드입니다. 상큼하면서도 톡 쏘는 맛이 일품이에요. 요거트의 부드러움이 김치의 강한 맛을 중화시켜 주어 입맛 돋우는 샐러드로 좋아요. 재료 김치 1컵, 오이 1개, 플레인 요거트 1컵, 참기름 1큰술, 통깨. 방법 김치와 오이를 얇게 썰어 준비합니다. 요거트, 참기름, 통깨를 섞어 드레싱을 만들고 김치와 오이에 버무려주면 완성입니다. 요거트 불고기 양념장. 불고기 양념장에 요거트를 넣어보세요. 고기가 더욱 부드럽고 촉촉해지며 특유의 맛을 더해줍니다. 재료 불고기용 소고기 300g, 간장 3큰술, 다진 마늘 1큰술, 요거트 2큰술, 설탕 1큰술, 후추 약간. 방법 모든 재료를 섞어 불고기 양념장을 만듭니다. 소고기를 양념장에 재워둔 후 팬에 구워서 드시면 됩니다. 요거트 된장찌개. 된장찌개에 요거트를 넣으면 부드러운 맛이 가미되어 색다른 된장찌개를 즐길 수 있습니다. 재료 된장 2큰술, 요거트 2큰술, 두부 12모, 호박 12개, 양파 12개, 대파 1뿌리, 고추 1개. 방법 냄비에 물을 넣고 된장과 요거트를 풀어줍니다. 두부, 호박, 양파, 대파, 고추를 썰어 넣고 끓여주면 완성입니다. 오늘은 요거트에 대한 다양한 정보와 요리법을 알아보았습니다. 요거트는 정말 다양한 방법으로 즐길 수 있는 만능식품인 것 같아요. 하지만 아무리 좋은 음식이라도 올바르게 섭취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점 꼭 기억해주세요. 여러분도 오늘 배운 내용을 바탕으로 건강하게 요거트를 즐겨보시길 바라요. 건강두배 채널은 앞으로도 여러분의 건강을 위해 유익한 정보와 맛있는 요리법을 전해드릴 예정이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